Zombie Apocalypse.
안녕하세요, RED HIDDEN입니다. 중국의 고대 무술을 남권 북퇴로 분류하는데요. 각자 스타일이 판이하고 특징이 선명합니다. 남쪽은 권법 위주이고 발차기는 보조인 반면 북쪽은 발차기를 중요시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남북 체격 차이 때문에 이런 차이점이 생겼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남쪽 사람들이 체격이 왜소한 건 사실입니다. 남권의 종류는 부젠의 소림교수, 오조권, 하권, 나은권, 광시의 주가권, 도령권, 저장의 홍권, 금강권, 호북의 홍문권, 어문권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홍권은 동물의 특징을 형상화한 권법으로 유명한데 용권, 말권, 뱀권, 사자권, 호랑이권, 표범권, 코끼리권, 원숭이권, 치타권 등등이 있습니다. 홍권을 썼던 대표적인 인물은 황비홍이라고 합니다. 북퇴의 대표적 권법은 사권, 화권, 소림권, 팔극권, 당랑권 등등이 있고 북퇴의 대표적 발차기는 착퇴라고 합니다. 북퇴의 자료를 찾던 중 춘리의 발차기 스킬도 모두 북퇴의 한 가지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소개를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고 오래전에 있었던 남권 북퇴의 세계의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자, 선수 등장하고 있고요. 키가 좀 작고 왜소하신 분은 남권을 대표해서 출전하시는 선수이고, 키가 크시고 파란 바지 입으신 분은 북퇴를 대표해서 출전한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각자의 남권, 북퇴를 대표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아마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규칙은 펜싱과 비슷합니다. 누가 먼저 이제 타격에 성공하면은 1점을 획득하는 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우, 남권 자세가 제대로인데요. 복부 한번 찾고 서로 주고받았기 때문에 각 1점씩 획득했습니다. 자, 또 시작됐습니다. 오, 옆차기인가요? 성공해서 1점을 획득했습니다. 우리 북퇴 발차기 잘 쓰신 분. 발차기 잘 쓴다기보다도, 예. 또 성공했습니다. 들어오는 거를 카운터 발차기로 못 들어오게 막아서 또 1점을 획득했고요. 발차기다 <laughs> 넘어졌는데, 예. <laughs> 자, 화려합니다, 여러분. 남권 화려합니다. 바닥이 좀 미끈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신발이 미끈 건지 이제 바닥이 미끈 건지 아무튼 되게 미끄러워서 두 선수 다 <laughs> 조심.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깐 실성했습니다. 예. 자, 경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남권 선수가 계속 이제 민첩하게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이제 빈틈을 노려서 파고드는 전략을 갖고 왔고요. 우리 북퇴 선수도 긴 다리를 이용한 카운터 이제 발차기나 공격을 잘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때 당시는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오래된 것 같고요. 이때만 해도 이 두 분은 굉장히 이제 무림 고수입니다. 무림 고수고, 현장에 지금 많은 관중들이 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자, 경기도 재개됐고, 누가 먼저 또 1점을 따는지 겨루기로 합니다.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상대를 다운시키거나 그런 건 아니라 이제 무조건 점수를 따기 때문에 신중하게, 신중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이고 제대로 이제 상대를 타격해야만 점수를 따기 때문에. 오, 남권 선수 옆으로 피하면서 들어가서 펀치를 성공시킵니다. 1점을 획득. 자, 남권의 특징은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그게 기본입니다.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이제 공격의 강도를 높이는 훈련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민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남권 선수 보시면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북쪽 사람들은 이제 덩치가 보시면 굉장히 크고 키도 크고 덩치가 크기 때문에 긴 다리를 이용한 발차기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두 분 다 각자 무술의 특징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영춘권도 남권에 속합니다. 자, 북퇴 선수 발차기 3번 점수 1점 획득했습니다. 남권 선수 공격을 시도했으나 카운터 맞고 넘어졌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 북퇴 선수가 1점을 획득했습니다. 북퇴 선수가 굉장히 많은 점수를 획득했죠. 자, 1라운드 끝난 것 같습니다. 예, 1라운드 끝났고, 자, 2라운드 시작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씨름까지 시도를 했습니다. 붙었을 때. 경기를 보다 보니 그냥 지금의 방식대로 중간에 흐름을 끊지 않고 점수를 획득하되 쭉 지금처럼 이제 진행하다가 맨 마지막에 점수를 합산하는 그런 규칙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공격을 시도하는 북퇴 선수, 점수도 1점 획득했습니다. 움직임이 약간 이소룡 같습니다. 또 발차기 맞았네요. 서로 타격을 하면 점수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 들어보니까. 누군가 한 명만 타격해야만 점수가 획득되는 거지, 서로 이제 타격했을 때는 점수가 없다라는 규칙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이것도 서로 맞았기 때문에, 서로 타격 성공했기 때문에 점수가 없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로 서로 점수가 없습니다.
来方急速跟进，果断击腿，将红方击倒，蓝方 得分。
다리를 잡았는데 이것도 이제 우리 북퇴 선수의 점수 1점으로 계산되네요.
现在场上的比分是11比5，蓝方领先。蓝方 再次击倒 红方，
북퇴 선수가 점점 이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기량 차이도 있고, 우리 저기 체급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又得2分。红方虽然比分落后，但不甘示弱，负重无效。
아우, 남권 선수 발차기를 피하면서 복부 타격에 성공하고요.
红方企 图借力取胜，一个 正拳将蓝方击 倒。
자, 이번엔 같은 동작으로 안면 타격 성공합니다. 휘청휘청합니다. 그대로 다운되네요.
这一拳很有分量，红方得2 分，比赛继 续 进行。
원래 정상적인 경기였으면 이제 남권 선수가 이긴 건데 이거는 점수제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을 불러서 깨운 다음에 다시 경기를 재개하는 것 같습니다.
蓝方抖足精神，运转 气息，一个跟进侧弹，打倒红方。
네, 북퇴 선수도 지금 한번 다운되고 나서 웃통을 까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지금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两湖相遇， 勇者胜。在 比赛快要 结束的时刻，更是对运动员意 志和力量的 考 验。
만만하면 보면 안 되겠다라는 걸 이제 느낀 거죠.
现在场上有不少观众在 为运 动员喝彩。
서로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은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서로 최선을 다해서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해야 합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 남권 선수가 좀 점수로 많이 밀리기 때문에 최대한 점수를 많이 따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现在双方运动员 都在进行最后 的拼搏。
하지만 이제 종이 울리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比赛结果，蓝方获胜。
이렇게 우리 북퇴 선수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场上 切 磋技艺， 场下互相学习，是中华武术的 优良传统。
자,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双方运动员友好的 走向了擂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